안녕하세요. 금요일 삼겹살데이 아침 3분 공감입니다. 물은 쓰지 않으면 썩어버리고 숯덩이도 사용하지 않으면 녹이 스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잘 갈고 닦아 찬란하게 만드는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한 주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그리고 내일 주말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 오늘은요, 윤보영 시인의 행복한 3월을 위해입니다. 3월입니다. 산에 들에 꽃이 피듯 가슴에도 꽃을 피워 행복을 선물 받는 3월입니다. 내가 행복하듯 3월에는 당신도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보다 당신이 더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가슴 가득 사랑이 돋아나는 3월. 돋아난 사랑을 나누면서 행복한 3월을 만들겠습니다. 내가 만들겠습니다. 3월에는 내가 준 사랑으로 당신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더 행복한 3월에는, 내 3월에는 아직 추위가 있을 수 있고 기다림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3월은 이것마저 행복한 달입니다. 마음까지 따뜻한 달입니다.
나의 3월에는 내가 더 사랑하는 마음으로 멋진 한 달을 만들겠습니다. 3월 내내 사랑하겠습니다. 글 구성 윤정근, 낭송 이온겸. 오늘의 노래 채환이 부릅니다. 화이팅!
아침에 눈을 떠보니 너무나 피곤해서 모든 걸 던져버리고 잠이나 잡았으면 저녁에 집에 오는 길 술 한잔하고 나니 며칠만 놀고 싶지만 또다시 지하철 안 매일매일 반복되는 지루한 하루 백수생활 그립지만 주먹 꽉 쥐고 파이팅 파이팅 My life is beautiful life. 파이팅 파이팅 아름다운 나의 인생. 매일 똑같은 뉴스와 재미도 없는 신문 비슷한 얼굴들로만 가득 찬 텔레비전 거리에 많은 사람들 어색한 시선들만 미소도 없는 하루와 노을도 없는 하늘 인생살이 뭐가 그리 복잡한가요? 가슴 펴고 소리 높여 함께 웃어요. 파이팅 파이팅 My life is beautiful life. 파이팅 파이팅 아름다운 나의 인생. 파이팅, 파이팅. My life is beautiful life. 파이팅, 파이팅. 아름다운 나의 인생. 일어나 내 손을 잡아봐. 우리 함께 가는 거야. 내 손을 잡아봐. 그리고 뛰어봐. 우리 함께 가는 거야. 파이팅, 파이팅. My life is beautiful. Yeah. 파이팅, 파이팅. 아름다운 나의 인생. My life is beautiful life.